일기. 이 글은 지하련이 어, 몸이 아파서 마산에 내려와 있을 때, 가족들은 서울에 두고 마산에 혼자만 내려와 있을 때 쓴 일기 같습니다. 왜 이리 밤이 서늘할까? 벌써 가을인지도 모르겠다. 그러나 벌써 가을이 오다니 여름이 이처럼 짧을 수가 있을까? 그 뜨겁고 무르녹고 풍족한 여름이 이처럼 짧을 수가. 그러나 또 혹 가을은 아직 제대로 먼데 나 혼자서 나만이 가을을 느끼는지도 모른다. 정말 이럴지도 모른다. 사실 배암이 사려고 있는 찔레밭에 산딸기의 향기가 피어나는 아직 싱싱한 더위 때에도 역시 밤이면 피부로 장어를 느끼게 하는 곳이 여기였고 이곳, 이것이 이곳의 여름밤인지도 모른다. 아무튼 가을이 어서 왔으면, 어서 오작이 은하에 다리를 놓고 추석이 왔으면, 그래서 밤마다 정든 저 기차를 타고 저 강물을 건너서 다시 서울에 갔으면. 나를 이리로 보내면서 그는 나아서 가을에 오라고 말했다. 떠나기 싫다는 아이들에게 엄마 살쪄서 가을에 온다 고 달래는 말을 나는 들었다. 오늘은 종일 기분이 나쁘고 열이 높다. 들엔 백합이 한창 고우나 내 마음은 그저 서글프다. 생각하면 죽는 게 무서운 것이 아니라 잊을 수 없는 사람들과 더불어 죽음이란 분명히 두려운 것이고 병고란 한스러운 것인지도 모르겠다. 정말 고독이란 죽음보다도 더한가 보다. 낮에 서울서 편지가 왔으나 역시 마음이 아플 뿐이다. 세상이 소란해서 맘 둘 곳 없는데 너는 앓고 아이들은 가엾고 나는 고달프고 쓸쓸타 고 그는 말했다. 나는 그분을 좋은이라고 생각한다. 그는 애기들을 소중히 하는 성실한 아버지이기도 하고 또한 자기를 위해 가장 자유로운 분이기도 하다. 지나친 고집이 있고 비위가 까다로우나 역시 좋은 판단을 가진 믿어온 분이라고 생각한다. 이렇듯 나보다 몇 배 훌륭하고 착한 분의 고달픔을 내가 들어줄 수 있고 쓸쓸한 때를 위로할 수 있다면 이것은 내게 참말 과한 즐거움일지도 모른다. 나는 개 고음을 먹으리라. 배암도 먹으리라. 내 아이들이 나를 얼마나 좋아하고 그가 날 얼마나 애끼길래. 종일 누워 바다를 보고 있노라면 어느덧 황혼이 오고 야심하고 야심하면 기적이 들려오고 나는 서울로 가는 열차가 어느 강물을 지나려니 하는 생각으로 다시 날이 밝고 한다. 참 쓸쓸하고 허전할 때가 있다. 오늘도 종일 누워만 있었다. 올케는 무엇하러 날 데리고 뒷산행 갔고 나는 뭐하러 샘가에서 서성댔을까. 호된 감기로 사오일 앓았다. 일어나면 몸이 희둥거리고 머리가 아찔하다. 달이, 달빛이 저렇게 고운데도 이렇게 여기 누워야 있어야만 하는 걸까.
나는 무엇 무엇을 하다. 이 무엇 무엇은 아마 이 원본 글자가 확인이 안 된 모양입니다. 몹시 아이들이 보고 싶다. 심부름하는 아이도 우리 아이처럼 그립다. 내가 꺼리고 나를 미워하는 사람까지 한결 따뜻한 마음에 담아보고 싶은 때가 이러한 밤인지도 모르겠다. 어제도 오늘도 서울에선 편지가 없다. 웬일일까? 어두워지려는 마음이다. 그러나 이번엔 내가 한껏 즐겨야 할 고마운 편지가 올지도 모른다. 얼마나 달빛이 고왔고 내가 집을 그리워하길래. 그는 내가 어리석은 곳이 있어도 허물하지 않고 내 마음이 곱다고 했다. 나는 고운 이가 되리라. 내가 제일 따르고 나를 좋아해주는 이 앞에서, 또 내가 가장 꺼려하고 나를 미워하는 이 앞에서 먼 후일에도 나는 고운 이로 남으리라. 오늘도 편지가 없다. 희에게서도 편지가 없다. 혹 이게 내 가까운 이들이 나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것인지도 모르겠다. 두려운 일이다. 나는 서럽고 외롭다. 물새처럼 외로워지려고 한다. 언젠가 그가 외로웠을 때 나는 그를 알았다. 그를 좋아했다. 아름다운 산야와 푸른 강물과 이쁜이가 앞에 있어 내가 무엇 무엇도, 이것도 역시 원문을 모르는 모양입니다. 나는 그를 따랐다. 이제 그도 내게 이러할 것인가? 그러나 그는 나밖에 딴 일이 있고 일운이란 본시 어른인 게고 나는 더 생각하기 싫다. 설사 나의 이 슬픈 사실이 단지 그에겐 이닷 경험으로 끝난다 해도 나는 더 유감이 없었으면 그뿐이다.